탐석 중에 음, 차돌에 먹이 잔뜩 들어있는 돌을 하나 발견했는데요. 아, 수마는 좋고 먹도 너무 기가 막히게 들었는데, 아, 어떻게 보, 봐야지 좋을란가요? 어, 이렇습니다. 눕혀서 보는 게 좋을까요? 음, <laughs> 댓글로 남겨주시면 음, 고맙겠습니다. 제가 초보라서 잘 모르, 몰라요. 그러니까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, 차돌에 먹이 들은 거는 참 음, 드문데 어, 좋은 작품 감사합니다.